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용박사와
찐 박사와 옌 박사와 성 박사.
네, 오늘은 여기 수선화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. 네, 제가 또 이 수선화를 어디서 얻어왔냐면 바로 제가 다니는 학교 방과후에서 이걸 얻어왔는데요.
아, 생명과학인가요?
네, 생명과학에서 얻어왔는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밑부분은 동그라미 같은 걸로 되어 있죠. 이게 다 산소를 공급해주는 건데, 아, 이름을 배웠는데 까먹었네요. 아, 네. 제가 기억력이 짱으로 안 좋아서, 네,
좋은 것 같은데요.
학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.
맞아요.
그리고 대망의 제가 이거 기억나요. 알뿌리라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들었습니다. 이 동그란 게 알뿌리고 밑에가 뿌리줄기. 여기 밑에 있는 게 뿌리줄기라서
이건 꽃 난 건가요?
꽃 났어요.
아니면, 아, 언제 받아왔어요?
지금 꽃 두 개가 그저께요. 아, 네.
네.
그리고 이거 이 중에 뒤에 있는 거는 오늘 핀 거고 앞에 있는 거는 어제 핀 거예요.
근데 되게 예쁘다요. 제 마음에 쏙 들어요.
그리고 뿌리가 약간 물에 잠기게 해주세요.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뿌리가 약간만 물에 잠기게 해주세요. 뿌리가 다 물에 담그면 썩어요. 곰팡이가 나서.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, 이 물이랑 돌은 왜 있는 거예요?
네. 이 돌 같은 동그라미는 아까 말했듯이 산소 공급용이고 물은 이게 수선화, 물수자라서 뿌리를 물에 해서 물의 영양분을 빨아먹는 꽃이라고 들었습니다.
아, 물은요?
아닐 수도 있어요. 제가 기억력이 짱으로 안 좋아가지고.
네, 아, 아니라고 그렇게 욕먹지 마세요.
네. 귀엽죠? 네, 꽃 감상 잘 하셨나요, 여러분들? 꽃 감상 잘 하시고 잘 봤다면 뭐 해라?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딸랑딸랑 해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
좋아요 눌러주시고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!
안녕! 네네, 귀엽죠? 윤박사가 만든 거예요. 하하하하하.
이거 산 거 아닙니다.
맞아요. 윤박사가 만든 겁니다.